진규?
정진규님, 이 휠체어 타신 분, 예, 보이네요. 이분이 지나가면서 프로그램 조작, 사전투표 당장 폐지하라, 이거 키, 피켓 들고 사진 찍고 명함도 주고 가셨어요. 정준규님, 이렇게 훌륭한 분이 있는데 그동안 어, 어, 정준규님이에요.
정준규님.
예, 휠체어 타신 분, 예, 이렇게 프로그램 조작 사전투표 당장 폐지하라. 우리 칭찬합니다. 정준규님.
옛날부터 부정선거 이거 사전투표 폐지해야 된다고 자기가 주장하셨대.
어. 아, 아, 프로그램 조작 사전투표 당장 폐지하라. 이거 들고 여기서 사진 찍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준규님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이 더 많이 나와야 됩니다. 이분은 비례대표예요. 예, 감사합니다. 정준규님 화이팅.